자, 이천십팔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십사 번이죠. 나영 음, 십사 번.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a래요. 아, 이게 확대가 되는군요. 오, 몰랐네. <laughs> 확대가 된다, 확대가 얘야. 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a, x가 삼이 아닐 때. 지금 삼이 아니라는 말이 뭘 의미한다 그랬어, 선생님이? 삼이 아니라는 말이요. 극한값인 거야. 이게 극한값인 거야. 이해돼? 얘가 극한값인 거고. 음. 그 다음, 음. 얘, x는 삼일 때 b라는 말 있지. 얘가 함수값인 거야. 이 문제는 그냥 빤하잖아. 그치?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 그럼 연속의 정의가 뭐라 그랬어? 바로 함극일시지. 함극일시. 함극일. 함수값, 극한값 두 개가 일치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limit, 자, 극한값은 얘인 거지. 얘인 거지, 얘. 어, x를 삼으로 보낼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랑, 그지? 함수값 에프 삼이 같아야 되는 거야. 맞지? 근데 에프 삼인데 에프 삼이 얼마라는 거야? 에프 삼이 얼마라는 거야? 얘가 b라는 거 아니야?
네.
그지? 얘가 b인데 그러면 얘 함수, 얘의 극한값이라는 게 존재해야 되는 거잖아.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잖아. 근데 분모가 뭘로 가? 분모가 삼으로 가지.
삼,
분모가 삼으로 갈 때, 그러니까 x가 삼이 될 때, x가 삼이 될 때 분모가 뭐가 돼?
영이요.
분모가 영이 되지. 그럼 분자도, 분모가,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다고. 그치? 그럼 분자도 뭘로 가야 돼?
영.
분자도 영이 돼야 되지. 이해가 돼? 그러니까 삼을 대입했을 때 얘도 영인 거지. 그치? 나머지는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계산 한번 해보세요.
제가요?
음, 네가 해야지. 내가 왜 해? 파라, 어이구, 다른 색깔 쓸래? 응, 해봐요.
아니요.
음, 네가 해야지.
헐.
언젠가 한 십만 명 이걸 보게 될 거야.
분모가 영이 돼야 되고,
분모가, 분모가 영이 됐잖아. 그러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지.
분자가 영이 되면 이거네.
엑스 삼이야? 엑스 삼 아닌데?
삼 아니에요?
삼을 넣었을 때 영이 돼야지. 삼을 넣었을 때 x에다 사, 음, 얘가 영이 됐잖아.
얘가 영이 되는 게 아니라요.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고.
얘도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영이 돼야지.
이렇게.
이걸 푸른, 푸른 게 아니지. 삼을 넣어갖고 영이 돼야지.
아, 삼을 넣어서 영이 되는 거예요.
어, 넣어서 영이 돼야지. 그게 뭘 의미, 뭘 의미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인수를 지워준다고. 그지? 영이 됐던 그 인수를 없애준다고. a가 얼마나?
육.
a가 육이 나와? a가 육이 나오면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되죠?
되지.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
어, 아, 잠깐만. 삼, 이, 이렇게.
되지?
네.
어, 인수분해 해봐. 밑에가 뭐가 돼? 야, 이렇게 식을, 그렇지.
이렇게.
응, 그렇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이 이거였던 거야. 이래서 분모가 영, 분자가 영 노래를 불렀던 거지. 이해돼?
음,
x를 삼으로 보냈지만 삼은 아니잖아. 우리가 영분의 영 이런 수는 사실 없다고. 무한소분의 무한소지. 그래서 얘가 없어지는 거지. 얘도 없어지는 거지. 됐지? 그럼 할 수 있겠지.
네.
자, b 구해봐. 음.
음, 일. 아니, 음?
음, b는 일이죠.
네.
음, A가 얼마였어요?
A는 육,
음, 육이었지. 답 얼마야?
칠.
음, 오케이?
네.
알겠습니까? 응. 분모 영, 분자 영, 함극일시. 어, 이렇게 나오면 얘가 뭐라고? 극한값인 거야. 딱 한눈에 얘가 함수값인 거야. 그치? 이거 비슷한 문제가 뭐가 있었어? 미분 가능 문제도 이거 비슷하지. 그치?
음.
미분 가능이면은 첫 번째 연속이다. 어, 삼을 넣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문제는 문제가 이렇게 바뀌지. 뭘로 바뀌냐면 미분 가능한 문제는 x가 삼 이상에서 x가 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럼 삼을 넣는 거야 일단. 이해돼? 삼을 넣어서 함수값 같아. 왜? 연속이니까. 그치? 그 다음 뭐 해? 어? 그냥 대입이야. 그러니까 삼 대입이야. 삼 대입. 삼 대입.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미분해서 삼 대입이야. 왜? 미분해서 삼 대입이야. 왜? 좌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을 테니까.